형 이기면 서른 말고 오십으로 할게.
에? 에? 일단 적팀 신드라 지금 연승에다가 사백 판 안에네? 사백 판에 오십육 퍼센트. 요새 하도 신드라 원딜 많이 가니까 방어 들었는데. 봤어요, 신드라 너프. 이거 와드 있으니까 렌즈로 지우고 시작할게요. 여러분 일단 저 이겨야 되니까 게임 집중 좀 할게요. 그냥 Q 찍을 걸 그랬나? 어, 이게 왜 맞냐? 와, 씨. 아, 근데 요새 신드라 진짜 힘들다. 그냥 데미지 자체가 너무 쌤. 옛날에는 신드라 진짜 쉬웠거든? 요새는 그냥 만나면 너무 힘드네. 어? 뭐야? 와, 나 S 누르다 D 눌렀다. 미쳤네. 왜 안 와? 빨리 와줘. 나 점멸 없어. 아, 킨드가 먹지. 나 이거 스노우볼 못 굴리는데. 다 먹어도 되는데 이거 너무 착한데 킨드. 일단 신드라니까 신발을 먼저 가야 돼요. 이 Q를 피해야 되거든. 그래도 나는 풀을 없고 얘는 있어가지고 그래도 생각해야 돼. 신드라가 내 풀 뺀 거 봤다 얘가. 리신도 봤을걸? 아씨, 이런 미친 짓을 하다니. 지금 렌즈네. 어? 아, 점멸 없어서 위험하다. 와, 점멸이 있었으면 씨, 이렇게 쫄 필요도 없었는데. 아야, 돌았냐? 나도 좀 때려보자니. 어, 미친. 아, 아, 요새 신드라만 만나면 솔킬 따인다. 아, 진짜 왜 이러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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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점멸 빠진 거 너무.
궁 잔상 안 보이게 하려고 해요. 오, 좋은데? 나이스. 아, 개 잘한다. 뭐 저리 잘해? 이렐이 똥 싸는 게 아니고 그냥 킨드가 개 잘하는데? 이렐이 아트 솔킬 땄었잖아. 공구일칠 미드. 아직 미드 풀 없고 나는 풀 있으니까 이걸로 딜교 좀 적극적으로 해봐야겠다.
형 이기면 서른 말고 오십으로 할게.
에? 에? 아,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? 무리가 아니라면 편안하게 받겠습니다. 어, 근데 좀 당황스럽네요.
무리인 거 같아 보여.
아니야, 전혀요, 전혀요.
그럼 난 갈게 히히으.
아, 뭐, 뭐, 무리도 안 보이고 약간 너무 그냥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시길래 한번 더 금액을 더 올려도 되나 물어볼 참이었는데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절대 아니죠, 절대 아니죠. 하나도 무리 없어 보이고 하나도 부담이 없어 보이시길래 한, 그냥, 그냥 뭐 금액 더 올려 보이소 이럴라 했지. 아, 절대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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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절대, 절대. 오, 오해, 오해하시네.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 라인은 밀고 한번 핑와를 봐야겠죠. 어, 용두님 어서오세요. 가, 어, 갑자기 오, 오시자마자 무슨 소리예요? 아, 피씨방 화장실. 그래, 변기엔 휴지 말고 딴 거 버리면 안 되지. 나도 피씨방 할 때는 화장실은 야간 알바가 청소했었는데. 용두님, 제가 힘들게 하는 분 제가 가서 혼내줄까요? 말씀만 하세요. 달려갈게요. 물론 선입금 이십만 원 받겠습니다. 잠깐만 있어봐. 여러분, 여러분 저, 저 게임 집중 좀 하겠습니다.
예약금 이천 원 걸어 놓을게요.
허흠. 조금 고민 좀 해볼게요. 와, 근데 이거 이래라고 리신 다 잡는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bottom 솔킬. <laughs> 아, 나 미드 갈게, 미드 갈게. 오, 킨드. 어, 죽었네. 이 코어를 모렐로를 갈까? 잠깐만, 이거 텔 갖고 와야겠다. 전멸 이큐.
Nope.
아씨.
그 어, 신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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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무조건. 제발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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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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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와, 유미한테 따였다. 대포미니언 그게 시간 갈수록 비싸져요. 시간 갈수록. 오케이. 아, 이게 이렐이 아니고 루시안이었구나. 개이득이다 이거는. 이 정도면 루시안 멘탈 나갔다 인정? 잘 컸으니까 그냥 그거 갈게요, 모렐로. 근데 이분 표식 그, 그 표식분, 표식분이래. 표식님 맞아요? 표식분은 무슨 말이지? 잠만 잠만 나 이거 밀고 빨리 가야겠다. 아, 믿음, 이거 top 밀게요. 나이스! 나 없는데 이겼어. 야, 그러면 내가 지금 일 에이피라서 쟤네가 마방을 안 가잖아요. 그러면 마관신이랑 모렐로 가면 이제 마관이 삼십이면 그냥 데미지가 그대로 다 들어가겠네? 쟤네는 마방 갈 그게 없잖아. 근데 벨트 없어도 암살이 가능하긴 한데, 그러니까 암살할 때 죽일 때 그, 그, 그 시간을 주면 안 돼. 그 뭐지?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면 안 돼, 암살할 때. 아, 이거 돈이 너무 애매하다. 모렐로 있으면 잡는다. 아까비. 돌아갈게요 그냥. 모렐로 있으면 잡았다. 아니, 펄스건 크로마 사리아나 유미 노궁. 이거 흑요석 크로마 토큰 삼백 개로 살 수 있는 거. 야, 노, 노틸도 근데 개잘하더라. 근데 이거 유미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. 아마 알아서 하겠지 뭐. 이제 이제 모렐로 있으니까 되겠는데? 여기 누구 가니까. 오케이, 된다 된다. 이게 모렐로 있는 거랑 없는 거 차이 많이 나네. 어, 드디어 이겼다. 와.
정말 축하해 물결표 물결표 오늘 꿀잠 자겠다.
와, 진짜, 와. 와, 와. 잠깐만, 이거 한 번 더 봐야겠다. 미쳤다, 진짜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이거는 미친 짓이다, 진짜. 진짜 미쳤다, 진짜 미쳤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정말 축하해 물결표 물결표 오늘 꿀잠 자겠다.
아니, 다시 한 거 아니에요. 다시 눌렀어요. 제가 다시 누른 거예요. 다시 누른 거예요.
정말 축하해 물결표 물결표 오늘 꿀잠 자겠다.
와, 너무 달달하다, 진짜. 아니, 달달한 걸 떠나서 이빨 다 부서지겠는데, 진짜로. 와, 내가 캠이 없는 게 진짜 너무 미안하네. 지금 달려가서 사올까요, 그냥 캠?
아니야, 그러지마.
네, 안 그러려고 했어요. 아, 잠깐만, 이거 한 번 더 봐야겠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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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와, 진짜 꿀잠 자겠다. 미쳤다. 아니, 잠 못 잔다, 오늘. 그냥 리액션으로 키보드 하나 다 부숴도 됩, 됩니까? 달려라이코님. 지금 광대뼈 어디까지 올라갔냐고요? 지금 이십삼 층까지 올라갔어요.
형.
한 번만 더 봐야겠다.